자, 한 번 더.
쫓아가 봅니다.
와, 따라가면서.
자, 잡고 나서
자, 맞아줘야 되겠죠?
목으로 음파 막아줘야죠.
그렇죠.
치면서.
자, 치면서 치면서 그렇죠.
더지.
같이 뺏었어요. 공간실에 똑같이.
그렇죠. 자, 또 한 번. 아, 접했습니다.
아칼리가 더지 자, 미드 이번에 다시 한번.
자, 이번에도 아, 위험합니다.
연막을 펼쳐줬는데 자, 스킬 피해줬고.
와, 또 한 번의 더지의 승리.
확실히 좀 체급 차이가 지금은 사일러스가 훨씬 더 두껍고 강하죠.
미드 쪽에 또 한 번.
사일러스 그냥 쥐불놀이 하듯이 사슬 돌리죠.
네,
자, 위험해요.
세상 무서운 거 몰라요.
자, 이러면은 또 위험할 수 있거든요.
와, 더지 선수 오늘 경기력이 장난 아닙니다.
네.
오늘 진짜 the great입니다.
그렇죠.
예.
자, 또 한 번 밀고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서 오른구까지 와, 아칼리!
더지 선수! 더블 킬!
이거
자, 들어갑니다.
먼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체테 선수는
이야, 쿠션 좋아요.
자, 바로
않습니다.
그리고 앞라인부터 밀고 들어가면요.
그렇죠.
예.
오른 궁 들어가고요. 자, 아칼리가 시간을 잘 벌어주고 있는데.
그렇죠.
자, 그라가스.
마체테 탈출했어요.
그라가스 보여주나요?
자, 띄워주고 나서
그리고 사일러스 휘저었습니다.
아,
사일러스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무결 처형 들어갔어요.
와우.
이거 비에고가 환복하는 걸로 변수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뺏은 옷이 레나타 거예요.
더지 선수가 그렇죠. 와, 이거 정화 빠졌고요.
자, 잡혔어요.
이러면 아칼리 쪽으로 먼저 오, 비에고가
그래도 광동 프릭스.
먼저 갔긴 했는데 문제는 그 다음
자, 아펠리오스 노려야 되는데.
네.
자, 잡혔고요. 자, 먼저 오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징크스 타임이 나오나요?
사이어.
또 한 번 징크스.
세주아니가 좀 늦었거든요.
네.
그리고 앞쪽에서 사이온이 서주고 있긴 한데
자, 오히려 광동 프릭스가
아, 이러면은 좀 징크스가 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징크스가 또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신난다, 신난다.
또 신났어요.
아우.
갑니다.
네, 점멸을 잘 활용한다면 사일러스도 한번 살 수 있는 각은 있거든요.
네.
잘 막았고요.
자, AD!
초토화 로켓!
징크스가
징크스 이걸 봤어요.
아지르 위치가 좀 묘합니다 지금.
자, 마체테가 지금 체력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자, 맞췄어요. 음파 맞췄어요.
이게 점멸 빠졌고요.
사형 선고.
자, 들어갑니까?
네.
월광포.
월광포.
오!
자, 회복까지
옛날 같은 데미지는
딜 좀 많이 났습니다.
받아서
카이팅.
징크스 지금 치속 터지고.
이러면 징크스 오, 타켓 잡았고 교환.
그렇죠. 그리고 이제 교환 나왔습니다. 또 한 번 교환.
하지만
자, 신난다!
징크스! 징크스! 신나다! 신나다!
신난다!
신나다!
신난다!
신난다!
완전 신났어요, KTAD.
신나다!
이거 웨이브가
이거 top dive는 6레벨 되기 전이면
자, 또 한 번, 또 한 번.
이렐리아
6레벨 찍었는데
아, 이거
찍었어요.
자, 이거 한번 보여주나 이렐리아가?
위험해요. 자, 궁극기 쓰면서 일단 최대한 펼쳐봤는데.
자, 반소수도 오고 있어서 이거 보여줄 수 있거든요.
이거 시간 잘 끌었어요.
네, 근데
자, 시간 잘 끌었어요.
교환됩니다.
교환, 교환.
음파 맞춰놓고
음파 맞췄고요.
오, 드디어 잡나요?
자, 라이즈까지 나이스 플레이.
와,
자,
아니 바론
자,
필수.
끼면 4대2예요.
2000. 자, 2000대입니다. 자, 여기서.
자,
자, 일단 가져갔고요.
그러면
다 잡아야 돼요, T1. 여기서 다 잡아내야 됩니다.
놈들을 물리쳐라!
자, 마지막 변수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이렐리아 돌격!
자, 반속도 다 맞췄고요. 들어갑니까? 자, 닐라!
아, 강풍 돌아갑니다.
와, 아트록스!
아트록스와 닐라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닐라 아트록스!
자, 일단 닐라는 처치가 됐고요.
자, 그래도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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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교환됐으면 교환. 자, 바루스,
아, 근데 바루스가
바루스가 프리 딜, 프리 딜.
바루스.
쿨이, 아, 활시유가 끊겼어요.
아, 여기까지였나봐요.
이거 먼저 여나요? 반응이 너무 좋.
자, 전멸하면서 좀 열었습니다.
아니 이게 T1이 이게
라칸.
아, T1 스매시.
와, 이게 녹네요? 아칼리 녹았어요?
네.
아니 이걸 또 아트록스가 받아주면서
자, 아트록스까지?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쓸어 담나요?
야.
이게
아, 이거 또 한 번 끌릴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위험하겠는데요? 자, 이미 자,
서포터 위험했고요.
그래도 리신이 잘 넘겼어요.
아트록스가 오게 되면 자, 오드아이 살았어요.
근데 문제는 뒤에 있는 11호죠. 11호, 11호.
자, 닐라가 먼저 1대1 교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드아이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
또 한 번. 자, 서포터 위험해졌고요.
아니 이게 그래서 방금 주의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이상해집니다.
그렇죠.
이거 경기 양상이.
자, 아칼리 공을 뺐다고 사일러스가 보여주나요?
그래도 사일러스가 이거 후처리해 줄 수 있나요?
오, 이거 봐야 돼요. 끝까지 봐야 돼요. 와, 이게 사일러스
우와,
와,
아트록스인가요?
세계의 종결자
등장했습니다.
정말 마지막에 남는 챔피언은 아트록스가 되는 건가요?
사기 챔피언인가요? 이 챔피언, OP 챔피언 맞죠?
네.
돌고 돌아 아트록스.
여기서 사일러스가 아칼리 궁 순간적으로 뺏으면서 긁어버리니까 이 딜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와.
주고 그냥 빠지는 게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자,
보이는데,
나가나요? 아니 이거
들어가나요? 이거 들어가나요?
자, 5대 3입니까?
들어가네요.
자, 일단 먹었고요.
아니, 자, 바로 먹었고요.
이걸 나가요?
이걸 왜 나가나요?
아니 이걸 왜 나가요?
T1! 안 돼요!
이거가 맞나요?
T1 이거 비상입니까?
근데
이거 잘못하면 게임 끝나요.
자, 처치가 됐고요. 이거 끝날 수도 있어요.
리신이 없으면
이러면
자, 이거 끝날 수도
아니
자, 11이 나왔는데,
있어요.
청소기가 걸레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자, 농심 이거 대역전입니까?
자, 사일러스 3초, 넥서스,
대역전 맞나요?
넥서스
넥서스,
파괴를
넥서스! 와!
11호 트리플 킬.
트리플 킬 지켜냈습니다.
이러면은 라칸도 한번 막혔고 레벨
그렇죠.
와, 레일 너무
막혔고,
렐이 먼저 들어가면서 텔레포트
잘 들어갔나요?
닐라의 선풍기!
와, 렐릴라, 와, 한타.
들어옵니다.
자, 그래도
T1!
하지만 수호천사 있어요.
11호가 11호 kiting.
자, 스매시, 스매시, 스매시,
자, 시간을 좀 끌어주면서
11호가
프리딜, 프리딜.
프리디 프리 프리.
최대한 딜을 하고 있는데
11 프리딜인데.
아, 그런데 농심!
앞라인이 무너집니다.
자, 아직 괜찮아요.
농심!
할만해요.
한 번 더 들어가서 교환.
아, 다시 오히려 2대 역전.
와, 11호 프리딜.
11호 스매시 스매시
그렇죠.
오,
스매시가
T1 T1.
스매시.
해냈어요. 결국 해냈어요.
그렇죠.
저 계속 스매시만 보고 있었는데 진짜 딜각을 잘 잡았고 끝까지 스매시.
저 네.
자, 오드아이, 오드아이, 오드아이 차징.
그런데 오드아이. 우와, 오드아이.
그래도
아, 그래도 스매시.